경남 지역은 127명의 호주 선교사가 들어와서 복음을 전했던 곳입니다. 경남 선교 130주년을 맞아 호주 선교사 8명과 그 후손들이 경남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cts 경남방송 진수영 기자입니다.
경남성시화운동본부는 경남선교 130주년을 기념해 직접 경남에서 활동한 호주 선교사 8명을 비롯한 호주 선교사 후손과 관계자 26명을 초청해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10월 4일부터 10월 9일까지 6일간의 일정으로 초청된 호주 선교사와 후손들은 특별한 행사 외에도 호주 선교사의 행적을 돌아보고 그 열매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호주 선교사들의 그 헌신과 또 그들의 희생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그들의 아름다운 이 정성 또 사랑을 은혜를 갚을 수 있을 것인가, 조금이나마 보답이 되자 해서 그들을 초청을 했습니다.
먼저 신사참배를 반대하고 신앙을 지켰던 주기철 목사의 박물관을 방문해 호주 선교사들의 전도의 열매인 주기철 목사의 신앙과 일생을 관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안로 선교사가 세운 창신중학교와 창신고등학교를 방문해 학교를 돌아보며 학생들을 만나 함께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And I think, yes, the church be involved in the social issues as well. Jesus spread the good news of salvation, but also of living and loving and looking after each other. And I think they have seen that, and the message of hope to continue and to spread the love of God in practical ways as well as in word.
또한 창원시청을 방문해 영상물을 시청하며 창원 지역의 발전상을 보고 시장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104번째 호주 선교사인 민보은 선교사는 작은 도시였던 창원이 이렇게 크고 아름답게 성장해 너무 감격스럽다며 다시 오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인사를 전했습니다.
The Christian influence has had a very good effect and has caused a lot of prosperity and blessing upon this nation.
지구 반대쪽 대한민국의 경남 지역을 사랑하고 섬긴 127명의 호주 선교사. 그들의 헌신과 사랑을 이어가는 경남 지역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cts 뉴스 진수영입니다.